이거 너무 웃긴다. 손이 네 개야. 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아, 한나 언니랑 만났는데 언니가 그 광장시장에서 빈대떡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나비를 타고 지금 뒤에 태워서 광장시장을 갈 거예요. 참 언니는 육백 알을, 육백 알을 너무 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오랜만에 육백 알을
나 이렇게 앉으면 안 돼? 안 되지?
발판이 없잖아, 언니.
아니야, 너무 편해.
발판, 발판을 어떻게 하는 거야?
가자.
잠깐만.
나 진짜 편해.
아, 진짜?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내 시트에 지금 내 뒤에 앉아있어요. 지금 같은 시트에 뒤에 앉아있는 상황이. 가자. 아, 웃기네. 이런 텐덤 처음이에요. 육백 알알.
이게 발 서는 거네, 발 서는 거.
내 엉덩이가 내 엉덩이가 아니야.
어.
이렇게 아파도.
잠깐만, 아, 아,
아, 너무 웃긴다 진짜. 또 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자, 정답으로 들어간다.
자, 들어오세요.
네.
자, 이게 여, 여성 라이더에게 가능한 텐덤 육백 알알.
너무 불편한데
네. 어! <laughs>
너무 자유로워. 공간을 이제 알았어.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삽교호 갈 때 개고생했던 거 생각하면 정말, 아, 이렇게 가니까 너무 편하잖아.
다리 파닥파닥 거리는 거 봐. 아, 나 너무 웃긴다 진짜. <laughs> 파닥파닥파닥. 이거 보안되냐? 보안되냐? 이거 가능한 사람 나와봐. 육백 알알 타고. 자유롭다. 따라롱.
이게 손이 너무 자유롭다.
<laughs> 아, 웃겨.
이렇게 못해.
<laughs> 이거 너무 웃긴다. 이거 너무 웃긴다. 손이 네 개야. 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좋다. 멀리 가고 싶다. 야, 이 정도면은 멀리도 갈 수 있겠다. 이렇게 갈 수도 있어, 이렇게.
언니, 나한테 지금 하나도 무게가 전해지지가 않아. 하나도 나한테 무게가 전달이 안 돼, 지금. 언니, knee grip을 안 해도 그냥 몸이 knee grip이 돼 있어.
그러니까. 아니, 전혀 내가 힘을 줄 이유가 없어. 편한데, 지금.
어.
언니 그러면 또 타고 멀리 가고 싶다. 아, 선영아.
응?
한번 빡 당겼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너만 안 불편하면 돼. 언니 지금 너무 편해.
음.
그냥 무슨 그냥 스쿠터, 그냥 스쿠터 탄 것 같아, 진짜로.
음. 음. 빈대떡이랑 육회랑 그리고 마약김밥이랑 포장을 해서 갈 거예요. 아, 네.
네, 여기요.
가자. 바짝 타는 건 뒤로 타고 <laughs> 갑니다. 손이 자유로운 텐덤.
자유로워요.
근데 오래 타면은 좀 불편하고 아프긴 할 거야, 서로. 그지? 어, 잠깐이니까. 아, 근데 <laughs> 신세계긴 해.
너무 편해.
아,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림자 봐봐. 언니, 그림자로 보여, 이게. 앞에 그림자로. 아, 웃겨.
나 그래도 한 시간 걸린다.
<laughs> 어, 나는, 나는 탱크 패드, 나는 앞에다가 푹신한 거 되면은 한 시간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고기전이랑
고기전, 이거는 빈대떡.
고기전, 빈대떡, 마약김밥, 이렇게, 이렇게.
육회인데 밑이 다 배었어.
원래 그래.
음. 잘 먹겠습니다.
그 끝을 먹어야 돼, 선영아. 그래야 맛있어.
음.
해서 기다려봐. 선영아, 양파를 올려서 같이 먹어야 돼.
음.
음, 맛있지, 맛있지.
그래.
음, 맛있다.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머. 아니, 오빠,
어, 고기 되게 맛있어.
응, 응.
고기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먹어봐야 되겠어.
어, 대박.
응,
어머, 고기전 너무 맛있어.
선영아, 맞지? 음, 진짜 맛있어.
응.
음, 맛있어.
다리 먹어.
너무 맛있어. 진짜 오빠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아.
음흠. 오빠 육백 알을 타면서 이렇게 텐덤을 실제로 그렇게 하고 달린 적은 처음이야.
음. 음. 뒤에 앉으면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다 보면 뒤에 사람이 점점 점점 앞으로 와서 앉게 돼 있어. <laughs>
아, 뒤에 사람이 안 버티고 딱 앞으로 와버리는구나.
그게 왜냐면 이렇게 잡고 있다가
나는 끝까지 버텨서.
아, 미끄러져서?
이제 코, <clears throat> 코너 돌 때 코너 이제 코너 타기 전에 브레이크 잡으면 뒤에 사람은 잘 모르거든.
아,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내려가.
아, 그렇게 내려가는구나.
흘러내려.
음,
바이크 타는데 남자분들 아픈 것 좀 참고 그렇게 태우고 댕기셨겠다 생각해 보면은.
음.
하다 보면은 뭐 아픈 것 좀 참고 뒤에,
음,
어.
그지? 타고 싶으니까. 응? 옛날 그 타는 형아들은, 형님들은
옛날에는 뒤에 타고 서울 도착하면 다리 아파서 일어나지 못했어. 음. 운전하는 사람 맘이야. 세우고 안 세우고는.
<laughs> 운전하고, 운전하는 사람 마음이래. 뒤에 있는 사람들은 선택권이 없는 거야.
쭈그리고 앉아있어봐. 계속 쭈그리고 앉아있잖아. 한 시간 반 넘어가면 이제 다리에 피가 안 통해.
음,
근데 아무리 쓰자고 얘기해도 운전하는 사람들 이렇게 같이 일행이 가면 혼자 쓰고 싶어도 내가 힘들어서 쓰고 싶다고 해서 절대 못 써.
마음이지.
음.
응, 웃긴다. 오늘 뜻밖의 텐덤을 언니랑 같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뿅!